앞에 차 보고 거리 브레이크. 그렇지. 오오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왜?
어? 아, 이제 힘들어.
힘들지? <laughs> 힘들지. <laughs> 어.
근데 왜 저기서 브레이크 밟아?
방면 오른쪽으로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얘 일로 들어가려나?
빨리 가.
아씨.
어, 어, 왜?
흔들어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어.
어,
자, 앞으로 조금 더 가자. 어, 제가 비켜줄 거야. 응, 됐어, 가.
고맙다 해줘.
응. 우회전. 그리고 차선 바꿔주고.
응.
삼백 미터 앞 구리 암사대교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좋았어.
이어서 구리 암사대교 종합운동장 방면 오른쪽으로
어, 씨, 브레이크 한번 밟아야 돼.
브레이크 쏙 밟고. 어, 됐어. 다시 엑셀 밟아주고.
잠시 후 구리 암사대교 종합운동장 방면 오른쪽으로
좋았어. 그리고 우측 방향으로
응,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왼쪽 거 타면 포천 고속도로 가는 거야.
응.
<laughs> 엄한 데로 가는 거야 또 우리. 안성도 갈 수 있네. 얼씨구. <laughs> 안성.
안성!
차가 안성.
아이, 아이, 아이.
어. 야, 이거 합류할 수 있을까 자기가? 일단 가봐. 두 칸. 좌회전 하나 들어가야 되고 가다가 들어가면 돼.
어.
너무 어 들어가.
없는데?
하나 더 들어가.
몇 개?
앞에 차 보고 거리 브레이크. 그렇지. 오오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붙어. 앞으로 좀 가.
응.
여기까지 와서 가도 상관없어. 저기서 저렇게.
그랬구나.
응. 아따, 차 좀 있네. 그치?
응, 많아졌어.
어.
시간은 짧은데.
삼십삼 분?
왼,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타고.
이게 차선이 없어질 거긴 한데 가다가 끝에서 들어가도 돼.
응, 응, 응.
한 대씩. 어, 걱정하지 마. 이거 가고 살짝 왼쪽으로 조금 조금씩 붙어. 조금 조금씩 됐다. 어, 됐어.
건방지네.
라인대로 엑셀 밟아주고.
응.
됐어, 잘했어. 직진. <laughs> 어, 어, 어.
아하. 아니, 브레이크랑 엑셀이랑 그것만 조절했을 뿐이야.
응.
왜 무서워?
어, 어, 어. 아니, 절로 갈까봐. <laughs> 절로 갈까봐, 자꾸. 특별한 내용이 없는 한 그냥 나는 가는 거야. <laughs> 그렇지?
응, 응.
응, 따라가거나 하면 안 돼.
절로 가면 어디가?
저기 다시 가는 거야, 저기로, 이케아로. 도는 거야, 이거 한 바퀴 도는 거란 말이야, 저거. <laughs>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녹색 차로.
응,
아마 여기 이제 오른쪽에서 합류 들어오는 애들 지나고 그 구간 지나고 나면 나가는 데가 나오나 봐.
응, 응.
여기서 차 보면서 가면 돼.
여기는 길이 없어지나 봐.
응,
그래서 이거는 냅두고. 녹색 차선이 아직 안 나왔잖아, 바닥에.
응.
그치? 잘하네. 그래도 올림픽 대교도 막 흉흉 가고.
전혀 잘하지 않는데.
잠시 후 광진교
아, 잘해, 잘해.
어, 이제 나왔다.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음. 초록색이야.
응.
여기서 요 왼쪽으로 일 차선 오른쪽으로 어, 가야지.
이거 가?
그치, 그치.
왜 같이 있냐, 색깔이?
가면서 일 차선 왼쪽으로 조금 붙어서, 그렇지. 가.
나는 분홍색만인 줄 알았어.
방면 오른쪽이 도시고속도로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잘해서.
어, 왜 이렇게 바짝 와요?
좀 밟아줘. 여기서도 녹색이거든?
응, 응.
녹색만, 라인만 따라가. 응.
그냥 쭉 이걸로 타고 가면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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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 왜 저기서 브레이크 밟아?
방면 오른쪽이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얘 일로 들어가려나?
빨리 가.
아씨.
어, 어, 왜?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뭐야. 진짜 여기서 이러면 어떡하니? 도로 한가운데서 여기로 가면 돼. 어, 그대로 가면 돼. 이럴 때는 빵 해줘도 돼.
응.
저거는 해줘야 돼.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나 초보인데.
그렇지?
아, 또 합류야?
응, 왼쪽에 보고 천천히.
응.
없죠?
어.
자, 가. 들어가. 오케이, 됐어. 이대로 가.
이거 타?
어, 그냥 가.
끝차선?
어, 그게 마음 편하잖아. 그치?
어.
그냥 가. 예.
저 비엠더블유 엄청 답답했나 보다.
빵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얼마나 고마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갔잖아, 근데 진짜. 나 최선을 다해서 갔어.
맞아.
고맙지. 저러, 자기도 나중에 이제 초보들 저렇게 하면은 좀 배려해주는 거야, 저렇게. 왔던 길 그대로 다시 거꾸로 가는 거야, 우리.
음.
어려울 거 없어. 직진, 그냥.
오빠 아까 택시 째려봤지?
응, 아, 너무하잖아. 거, 아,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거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강공원 가나 봐.
근데 왜 거기서 안 들어가고 멈춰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도로 진입하세요.
계속 직진, 이런 생각하면 돼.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응.
천천히 따라가면 돼, 천천히.
우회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과속 단속
어?
어렵다, 서울 운전.
구간입니다.
시내 주행? 어렵지.
응.
그럼 이거 되게 어려운 길이야, 지금. 이게 뭐, 막, 뭐, 내가 차선을 화려하게 바꾸고 좌회전, 우회전을 안 한다고 쉬운 길이 아니야.
응.
서울 시내 운전은 어려운 거야.
그니까.
차선도 계속 변화무쌍하지. 신호도 봐야 되지. 앞으로 들어오는 차도 봐야 되지.
우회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쉬운 게 하나도 없지. 오빠도 이제 하면서 되게 긴장하면서 해, 시내는 항상. 그 외곽 이런 길은 조금 이제 여유 있게 가지, 솔직히 그런 길들은.
응.
근데 서울 시내나 이런 데는 들어오면 좀 빡세지.
응. 응.
그러면 좀 집중을 해, 해서 가야지.
아, 해야 들지.
그래, 해야 늘어. 맞아.
언제까지 외곽만 다녀.
그 처음에 자기 북부나 이런 거 타는 것도 처음에는 막 엄청 어려워했잖아. 못 타고.
응.
근데 그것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 하는 거잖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아무렇지도 않잖아.
응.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되는 거야, 이제. 이 시내 주행을 계속 해야 돼. 그래서 차선 잘 가고 내 걸로 라인 잘 봐서 그것만 잘 인지하고 멈추는 것만 잘 멈추고 그러면 문제 없어. 그래도 막 엄청 많지는 않아, 차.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갈만해.
지금? 맞아.
어, 갈만한 수준이야.
어우, 잘하네 뭐. 여기는 이제 좀 차가 없어졌으니까 좀 여유가 생기지.
응, 응, 저기 양옆으로 아주 차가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진짜 어, 너무 빡셌지 아까. 어, 어. 여기 아마 이 터널 나가서 오른쪽 차선으로 하나를 바꿔야 되나 봐.
응. 터널 나간 다음에 오른쪽 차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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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 방면 오른쪽 직진입니다.
저기 끝에 홈플러스 보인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응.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라고 얘가 얘기해 준 게 그 얘기인 거 오빠가.
여기서?
그렇지. 올라가면서 그러면 우측 사이드미러 보면서 차 있나 없나 보고 없으면 나가면서 바꿔버리면 된다.
일 킬로미터 앞 대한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동대문구청 신설동역 방면 오른쪽 직진입니다.
그렇지. 이대로 해. 유지. 그렇지. 잘했어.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왜 오빠가 저기서 바로 바꿔버리려고 했냐면 나가서 여기서 바꿔버리려고 하면은 어렵지.
응. 어려워서.
그치? 내 뒷차는 이미 들어와서 막 이렇게 쌓여 있으면 못 가니까 저런 거는 올라오면서 옆에 차가 있는 점도 보면서 이렇게 올라오면 돼.
응. 응.
쓱 이렇게.
백팔십칠 미터? 그 뒤에.
이거야, 이거야. 이, 그게 이거. 오른쪽 길.
아, 그걸 내가 지금 이미 온 거야?
그렇지. 좀 가면 돼. 일 킬로미터 있다가 우회전이니까 그냥 쭉 가, 일단은.
응. 응.
방면
저 왼쪽은 딱 얘네들 왼쪽 신호야. 저거는.
음.
음, 음, 난 그냥 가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오른쪽 도로라고 했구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두 개로 나뉘니까 완전 신호가 체계가 다른 거라. 쟤네랑 우리랑.
음.
음. 야, 자기 잘 왔네. 잘하네, 서울 운전도.
처음에 빠져나올 때 이케아에서, 아, 그때 너무 정신이 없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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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막 완전 막 가자마자 또 바꾸고 막 왼쪽 갔다 <laughs> 오른쪽 갔다 해야 되니까
어, 맞아. 오빠 아니었으면 나 진짜 사고 났을 것 같아.
정신이 없지.
아니었으면 가지도 않았지.
아, 근데 다 이제 하다 보면 돼.
오백 미터 앞 삼십
어, 어떡해.
어, 어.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없어?
어,
응, 그럼 가. 잘했어, 잘했어. 어, 오빠, 오빠가 딴 생각하냐고 길을 못 봐줬어.
응, 응.
<laughs>
레인지로버 가고 나면, 레인지로버 가고 나면 차선 바꿀까?
응?
내 뒤에.
그래도 일단, 어, 일단은 이제 천천히 따라서 가면서 어, 바꾸면 되지.
레인지로버, 응, 응, 응. 그치. 제 뒤에 차가 없어갖고.
어, 그래 되고 못 바꿔도 되고 못 바꿔도 다 나와 길.
레인지로버 따라가야지.
어, 따라가, 따라가. 쟤 따라가면 돼.
어우,
가, 쭉 가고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보내고 가면 돼.
응.
됐어. 잘했어. 어우, 야.
저 버스 있는 데서 우회전인가?
응.
더 간 다음인가?
어, 어, 그런가 보다.
제한
여기 옛날에 자기 운전 연습했던 길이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음, 아주 초창기에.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아 저길로 가서 일로 가도 돼.
이탈하여 검색합니다.
똑같아.
여기서 가?
어, 여기 앞에, 요 앞에.
잠시 후 성북구청
이거?
어, 어, 그렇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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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람 보고. 어, 오빠가 얘기를 안 해줬구나.
아까부터 자꾸 멍 때리는 거야.
이거 어차피 기다렸다 가도 돼. 왼쪽에 이제 신호 받고 오는 거니까 가, 가고 충분히 있으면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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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아, 아니야?
어, 직진해야지.
아, 여기 아니고 한 블럭 더 가는구나.
<laughs> 어, 이거 삼십짜리 카메라야?
응. 아, 여기선 줄 알았어.
어, 요 신호 다음에서 야, 좌회전 이제. 여기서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절로 넘어가면 돼. 붙어줘. 좀 더. 그렇지. 가자. 크게 돌면서 두 번째 차선으로 가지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왼쪽에 한번 보고 내려가서 없으면 오른쪽 보면서 돌리면 된다.
응. 없다.
그렇지. 왜?
어? 아, 이제 힘들어.
힘들지? <laughs> 힘들지. <laughs> 기빨리지.
응.
<laughs> 이게 고속도로 한 시간 하는 거랑 시내 한 시간 하는 게 달라. 아, 저 조심해. 이렇게 여기를 건너시려고.
아, 왜 그러셔.
이게 너무 위험해.
이 내리막에서.
그러니까.
아, 기름.
가자. 기름 없네. 은들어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